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귀포 성산에서 가장 맛있는 흑돼지 무한리필 늘예솔이라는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흑돼지 무한리필 집인데요. 네, 보통 제주도가 단가가 엄청 비싸잖아요. 흑돼지 <clears throat> 이, 삼 인분, 이, 삼 인분만 주문해도 네, 보통 네, 육만 원, 칠만 원 정도 나옵니다. 그렇지만 여기는 흑돼지 일 인분 기준에 무한리필 만 팔천구백 원에 하는 단돈에 마음껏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정말로 가성비가 좋고 질도 좋습니다. 특히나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층까지 있어가지고 규모가 정말 정말 어마무시합니다. 그래서 뭐 단체석 완비이고요. 특히나 이 집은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질이 안 좋다 그게 아니고 질이 엄청 좋습니다. 그리고 숙성돼서 나오기 때문에 고기가 정말로 부드럽고 정말로 맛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주문했는데 와, 시작부터가 남다릅니다. 양이 어마무시하고요. 네, 두 명 먹기에도 정말로 부족하지 않은 그런 양입니다. 네, 이렇게 <laughs> 네, 엄청 양이 많습니다. 특히나 여기는 참기름 정말 맛있습니다. 찍어 먹어보십시오. 밥도둑입니다. 그래서 뭐 가격 부담 없이 질 좋은 흑돼지를 찾고 계신다면 서귀포 성산에 있는 늘예솔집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정말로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다른 데 가보면은 정말로 비쌉니다. 그렇지만 여기는 사장님의 친절함에다가 정말로 맛있으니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늘예솔이었습니다.